얼마 전에 제가 이만을 찍었어요. 이만을 찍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느리게 찍은 건 사실입니다. 몇만 찍는 거 뭐 사실 그거 일도 아니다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조금 오래오래 <laughs> 걸린 것 같아요. 그 얘기는 뭐예요? 유튜브 더럽게 못한다라는 거죠. 포기하지 않고 계속 천천히 천천히 기어온 건지 걸어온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촬영했던 거 에피소드들을 살짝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해서 어떤 영상들이 제일 기억에 남았었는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봤는데요. 특별하게 기억나는 영상이 있냐? 칠십육 명이 어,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, 열 분이 레이저 조립 케이스 테스트, 이거 티지님이랑 같이 했던 그 열 개 케이스 돌렸던 거 그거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당사자가 있는데요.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새벽 그거라고. <laughs> 중고 부품 찾는 업자는 이건 사실 진짜 다섯 개 정도는 제가 직접 가갖고 떠왔는데, 떠오면서 첫 번째 이제 떠온 분이 딱 만나자마자 제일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? 우리 동네에서 뭘 하시는 분인가? 아니면 내가 이 근처 어디 음식점 다니다가 그쪽에서 나오셨나? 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분이 고고싱님 맞으시죠? 그래서 아, 우리한테 사신 분이구나 라는 거 그때부터 알았죠. 그 전날 우리한테 컴퓨터 업그레이드 해가시고 그 이천육백을 가지고 계셨다가 올리자마자 연락이 와가지고 딱 사람을 만났더니 저였던 거야, 그 사람이. 두 번째 사러 가신 분이 이제 촬영을 제가 또 몰래 했다가 이렇게 여쭤봤는데 안다고, 컴퓨터 되게 좋아한다고 그분. 뭐 나머지 세 분들은 사실 물어보지 못해서 좀 창피하더라고 <laughs> 사실. 포장에서 리얼 테스트한 거, 아 노가다 벤치한 거. 벤치 같은 경우에는 싹 다 노가다야, 싹 다 그냥. 벤치 돌리면서 항상 느끼는 게 신성조님의 벤치가 이제 양 자체가 워낙 풍부하잖아요. 진짜 존경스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항상 벤치를 돌리는데, 제가 조금 돌려봤던 것 중에 좀 기괴한 거는 케이스 벤치? 큰 의미는 없었는데 돌리게 되면서 느끼게 된 바는 굉장히 많았다. 수치도 중요하지만 돌리면서 느껴지는 그 어떤 영역이 있거든요. 벤치 돌릴 때 쾌락이 조금 있습니다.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영상 만들면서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간 게 요 케이스 영상이거든요. 사실 제 돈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티지님이 또 이렇게 덕분에 제가 좀 이렇게 숟가락만 얹어서 이렇게 들어간 그런 건데 재밌게 제작을 했고, 아 여장 여장은 또 한번 봐야죠. 액션 연기 봐라. <laughs> 사실 이게 한 시간을 찍었어요. 어, 이 화장을 한 시간 동안 했어요. 한 시간. 찍었던 우리는 굉장히 재밌었었다. 촬영할 때 재밌었던 게 따로 있고요. 별 내용 아닌데 이렇게 막 뜨게 된 영상, 기억에 많이 남는 영상이라고 한다면 view 수가 제일 많은 순으로 해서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꼬라지가 너무 배기 싫은 거예요. 안경 끼고 있고 염색하고 있고 이 뒤에 이 지저분한 이 모양새, 막 여기 쌓여있는 폐컴퓨터, 막 이거보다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서 이 영상을 내릴라 그랬어요. 이게 안 내려가는 거야. 내가 나를 못 이겨. 영상 내용은 굉장히 괜찮거든요. 그래픽카드에다가 꽂고 어, 내장 그래픽에다 꼽지 마라. 어, 시작점에선 컴퓨터 화면이 안 나오는데 항상 제가 컴퓨터 화면이 안 나오면 흔들어 봐라, 빼고 켜봐라, 한 개만 꽂고 켜봐라. 메모리 트러블은 이 세 개만 해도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고칠 수 있습니다. 댓글이 <laughs> 이천사백구십칠 개가 어, 이분들의 출장 서비스를 내가 일단 막아냈다는 거 <laughs> 굉장히 조금 사명감이 있고요. 이거는 피디가 생겼잖아요. 다른 하나는 뭐 찍어요. 그리고 막 설렁설렁 이러고 있다가 보니까 에스에스디 이거나 한번 찍어볼까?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얘기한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뜨네? 조금 쇼킹한 건 가장 많이 본 장면 중에 하나야.
너무 많아요. 뭘 사야 될지
이게.
고급 기술인데.
댓글에 아주 난리들이 났어요. 어, 사타선을 저렇게 말아가지고 저거를 어? 문제가 생기고 막 끊기고 단선이 되고 어? 막 이런 얘기들을 막 엄청 많이 했었는데 한 십몇 년 동안 저렇게 말았거든요. 사타선이 저것 때문에 트러블이 있었다? 없었어요. 그냥 뭐 어떻게든 꼬투리 잡으려고 아주. 이 포케이 이거는 성조님 운영진인 요거를 제안을 주셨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찍어보는 거 어떠냐 해가지고 이거를 찍었어요. 제작 기간이 피디가 이거를 한 거의 일주일 가까이 붙잡고 있었어요. 다행히도 이게 처음으로 다른 어디 커뮤니티에 이게 얹어져서 되게 올려주신 덕분에 이게 뜬 건지 이게 좀 많이 널리 퍼진 그런 영상이 아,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커뮤니티에 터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. 아까 얘기해 주셨던 이제 무뽑 영상도 여기 있는데 이거 있죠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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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CPU 무뽑을 제가 재현을 하려고 어떻게든 찍어보려고 내가 열댓 개를 뽑았는데 안 뽑히는 거야 이게. 참 또 속상했던 게 카메라 앵글이 안 맞았어. <laughs> 이거 찍고 나서도 한 세네 개는 더 했는데 안 뽑히더라고. 뭐 하여튼간 잘 터져줘서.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 벤치를 돌리고 와 이거는 잘 만들었다라고 느꼈던 게 쿨러 벤치 영상이었거든요. 되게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처음 벤치를 돌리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음 그랬습니다. 이거 혹시 댓글창 기억나세요? 따봉하고 하트를 아직도 안 눌러요. 조금 시비가 붙고 막 여기저기서 조금 난장을 피고 막 그랬던 영상이라서 아직도 이제 조금 논란거리가 될 것 같아서 이거를 아직도 하트나 뭐 이런 답글 이런 거를 지금 아예 리액션을 하지 않고 있는데 댓글창에서 싸움이 나고 완전 곱창이 났죠. 성조님이 뭐 해명 영상 비슷한 어 그런 영상도 만들고 좀 되게 죄책감이 들었던 좀 미안했던 약간 그런 영상이에요. <laughs> 대전 영상이 박을 터트리지 못한 그런 영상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대전을 갔었던 영상이 이거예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입니다.
십사 년 차야. 사기꾼이 대전에 있는 나의 고객의 컴퓨터에다가 장난질을 쳐가지고 이 새끼가 나를 욕하는 거야 되려. 끝나고 나서 이제 대전까지 내려왔는데 그냥 올라가기 좀 그렇더라고. 신성조님네 가게랑 되게 가까운 곳에 있더라고요. 찾아갔더니 어, 자리 없네? 내가 온다라는 어, 그 전화를 받고 어, 밥을 사러 갔다는 거야. 가갖고 앉아갖고 밥 먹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인연이 돼서 이제 한두 번씩 찾아뵙고 어, 그러고 나서 이제 이 기부 영상 찍으러 한번, 아, 점점 뿌네. <laughs> 기부하러 요게 또 한번 또 갔죠. 이거 혹시 보신 분 계시나?
이거를 실제 포장해서 저렇게 굴려서 진짜 이 쿨러가 버티냐 못 버티냐를 했어요. 핀이 이렇게 휘었어요. 지금 이거 보이시죠? 막 이런 것들. 그러면서 이제 이 안에 있는 파워가 이렇게 휜 거예요, 같이. 요즘 같은 날씨였어요. 드러내고 어, 싸고 포장하고 이거를 세 번을 한 거야. 머리 상황 보시면 되게 이렇게 좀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이잖아요? 땀이 막, 아니 온몸에 꿀 발라놓은 거 마냥 완전 말아먹었지만 어, <laughs> 삼천에 이제 진짜 우리 티제를 얻게 한 어, 우리 케이스, 케이스 리뷰. 예전에 티제는 참 말랐었다. <laughs> 이 티제가 처음으로 어, 나왔던 어, 이게 아이코다에서 일 끝나고 와서 실제로 벤치를 돌렸었던 어, CPU 선정을 잘못해가지고 결국엔 또 한 번 또 돌렸거든요. 그랬어요. 이것도 고생 엄청 했죠. 또 케이스 하면 또 제가 또 잊을 수 없는 케이스 영상인데, 마닉에서 케이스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리뷰를 하기 시작한 건데, 케이스 강판 두께라든지 이런 게 조금 중요하다 막 이런 걸 보여드리고
이렇게.
어, 저런 영상도 <laughs> 궁금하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어디든 남겨주시면 또 열심히 또 이렇게 영상 제작하고 이렇게 하니까요. 어, 좀 이렇게 제보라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어, 댓글로 조금 많이 남겨주시고 어, 댓글 열심히 남겨드리고 있습니다. 일일이 제가 직접 남기는 거니까 좀 글로 좀 표현하기 힘들다 이러면 목요일날 오셔서 이렇게 생방에서 물어보시면 어, 답변 확실히 해드리니까요. 어, 그런 거.